금리를 결정하는 한 가지 매크로 변수에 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무엇이냐면 인플레이션이고, Fed 연준도 이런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공식적인 씨피아이를 보지만 실질적으로는 씨피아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딜레마에 빠져서 최근에 보면 아마 기준금리 인상을 조금 속도를 늦추지 않겠나. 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음, 원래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라는 것은 매크로를 좀 참고를 하지만, 그러니까 실제 이제 저같이 뭐 삼십 년 가까이 증권업계에 몸을 담았던 사람, 저도 이제 뭐 분석이나 헤지펀드 운영했던 사람인데, 저희 같은 사람도 매크로를 참고하는 정도고, 결국 대부분의 시간은 산업과 개별 기업을 이제 분석하는데 우리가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제 그래야지 결국 성공 투자를 하죠. 근데 이제 제가 안타까운 것은 우리 이제 많은 투자가분들이 어, 뭐 지금 뭐 백 년 만에 가장 그 채권은 가령 손실이 가장, 가장 많은 올해 한 해였고, 뭐 그런 약간 매크로가 하여간 진짜 그, 어, 불확실성의 시대여서 그런지 너무 많은 우리가 시간과 에너지를 매크로에 이제 휘둘리고, 개별, 그 결과 이제 개별 기업이나 산업에 이제 할애하는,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최근에는 미국 연준이 뭐 가장 세계에서 지금 중요한 그 기관이 연준이죠. 근데 연준이 기준금리를 얼마만큼 언제까지 올리느냐가 이제 화두인데, 우리가 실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뭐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 월가가 있는 미국이지만, 우리가 실제 개인 투자가분들이 이것을 기준금리가 얼마만큼 많이 올라가고 그 정점이 언제고 그 시기가 언제인 것을 맞추는 것이 뭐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이런 질문을 드리는데, 제 생각에는 기준금리에 우리가 너무 휘둘리기보다는 그것보다 좀 더 근본적인 금리를 결정하는 한 가지 매크로 변수에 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무엇이냐면 인플레이션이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일반적으로 금리가 따라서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내려오면 지난 십 년 동안 그랬던 것처럼 이제 시장금리 그래도 이제 내려오는데, 제가 감히 어, 주장을 하고 싶은 것은 어, 결국 뭐 제 얘기를 하는 것보단 제가 존경하고 진짜 뛰어난 실력자 두 사람의 미국인 의견을 빌어서 인플레이션의 정점은 지났다. 첫 번째 얘기는 세계 최고의 헤지펀드 매니저인 켄 그리핀이 이미 한 두세 달 전부터 그런 주장을 했고 최근에는 그 강도 주장의 그 톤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많이 아, 안 알려졌지만 오히려 레이 달리오보다도 더 미국에서는 월가에서 전문가 사이에는 존경을 받는 분이고, 두 번째는 그 하버드의 아, 그 아주 뛰어난 시장을 잘하는 경제학자 그 퍼맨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분이 한 한두 달 전부터 아주 똑똑하게 인플레이션에서 그 주거 비용을 지금 현재 가격으로 반영을 해서 인플레이션이 아, 실제 아, 우리가 느끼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런 것을 계산을 해서 이제 트위터에 계속 올리는데, 가장 큰 이유는 아, 이 집 계약, 렌털 계약은 일, 이 년을 하기 때문에 실제 내가 내는 지금 렌털이 아, 일 년, 이 년 전에 계약한 거여서 실제 내가 그 바로 그 최근에 렌털 시장이 꺾였어도 그것이 나의 렌털 가격에 내가 내는 월세에 영향을 안 미치고 그 결과 씨피아이 지수에 한 일 년 정도 시차를 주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씨피아이는 지금 급격하게 빨리 꺾이고 있다는 주장을 이분이 하고 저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정점을 지났다. 이 두 분의 얘기를 제가 쉽게 풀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는 시타델의 창업자 켄 그리핀은 그 global macro multi strategy, 그러니까 multi strategy인 건 롱 숏 아니면 뭐 뭐, 아, 뭐 arbitrage 아니면 뭐 글로벌 매크로 다양한 전략을 다 구상하는 하여간 천재적인 헤지펀드 매니저고 삼십 년 이상 했고 하버드대를 뭐 아주 우수한 어, 성적에 졸업을 해서 이미 그 당시부터도 트레이딩에 엄청난 소질을 보였고 헤지펀드 매니저로서 최고의 명성, 부를 얻은 것 외에도 또 그 저 증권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을 대상으로 어카운트 여는 건 아닌데 우리가 국내에서 우리 서학개미 분들도 주문을 내면 그 주문이 외국 증권사를 아, 갈 텐데 미국 가령 미국 주문 같으면 그 주문이 실제 시타델 그 증권사에서 그 풀링이 돼서 주문이 체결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 실제 미국에서 가장 큰 증권사를 갖고 있어서 헤지펀드 플러스 증권사를 아, 가장 미국의 최고의 그런 금융기관 증권사를 갖고 있는 그런 뛰어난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 금년에도 이렇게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도 올해 펀드가 시월 말까지 아마 삼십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대단하죠. 구월, 시월도 엔에이브이가 계속 올랐다 그러는데 그만큼 시장을 보는 눈, 리스크 관리가 뛰어나고 이분한테 이제 얼마 전에 그 기자가 물어봤어요. 성공의 비결은 무엇이냐. 그래서 이제 실제 여기와 경쟁하는 데가 아, 뭐 레이 달리오가 하는 아, 뭐 그런 펀드 브리지워터 아니면 밀레니엄 파트너스 엠엘피 이런 데인데 여기들 어, 브리지워터는 좀 잘하고 있지만 다른 큰 초대형 헤지펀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요. 근데 켄 그리핀의 펀드는 가장 큰 장점이 모든 펀드와 관련된 전문가가 실제 다 출근, 출근을 해서 한 장소에 같이 모여서 일을 해서 대화 소통이 아주 원활하다. 근데 나머지 헤지펀드들은 여전히 재택근무를 해서 이제 그러한 소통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다. 그래서 실제 투자라는 것이 나 혼자 너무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주위 사람들하고 많이 얘기를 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받고 내가 오픈된 사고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켄 그리핀이 그 가상화폐 아니면 밈 주식 이런 투기 자산에 대해서도 많이 비난을 했고, 그 원인은 실제 이렇게 그, 가, 그 투기 자산들이 어, 활성화가 되고 가격이 많이 올랐었던 이유는 실제 미국이 통화 정책이 한동안 너무 느슨했고 거기다가 이제 코로나 시기에 너무 재정을 돈을 많이 풀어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오히려 미국 정부가 그 원인을 제공했다는 그런 비난을 했는데, 거꾸로 최근에 뭐 우리 비트코인은 그래도 가격이 버티고 있지만 많은 가상화폐 그 가격이 자산 가격이 폭락을 했고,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밈 주식도 이제 빠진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투기 자산의 가격의 폭락은 미국 경제 펀더멘탈을 위해서는 아주 긍정적인 현상이다. 그러니까 아주 원론적이지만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실제 구월 달부터 아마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조만간 아, 피크를 칠 것이다. 이미 정점을 지날 수도 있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구월 달부터 했었고, 아, 한 며칠 전에 그 블룸버그에 출연을 해서 아마 지난, 지난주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 실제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이미 정점을 지났다. 이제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월가에서 어떻게 보면 프로페셔널 헤지펀드 매니저 치고 가장 존경을 받는 대가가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주목을 아, 받고 있고, 실제 이제 이분의 얘기는 그래요. 본인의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자기가 이제 데리고 있는 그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들하고 헤지펀드 매니저들의 이제 분석 결과를 어, 놓고 자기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인플레이션은 아마 피크를 쳤을 것 같고 자기 밑에 이제 직원들의 의견은 아마 미국이 내년에 경기 침체를 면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켄 그리핀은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그런 단서를 달면서 오히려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시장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장기간 시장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우리 팀들하고는 조금 다른 생각이다. 오히려 어, 지금 미국은 확실히 금리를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아야 하고 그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면 실업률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에 달할 것이고 지금 한 삼 점 칠 퍼센트쯤 되고 그 결과 짧지만 약할 수도 있지만 미국이 경기 침체에 아, 그 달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그래서 실제 금리 인상을 코로나 그 <laughs> 예방접종에 비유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접종이라는 게 한 번 맞으면 안 되잖아요. 계속 맞아야 되고 변이가 나타나면 또 변이에 대응하는 접종을 해야 되는데 금리 인상을 여기서 멈추면 절대로 안 된다. 내성이 생겨서 인플레이션의 심리가 더 고착화가 되면 더 다음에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연준은 확실하게 이번에 금리를 많이 올려서 확실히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잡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하지만 반면에 경기 침체는 불가피하다. 근데 실제 우리가 경기 침체라는 것이 장기간 일, 이 년 가는 경기 침체가 아니면 한 분기나 두 분기 정도 가는 것은 시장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물가 얘기를 제가 이제 조금 더 드리면, 그 이제 씨엔비씨에서 그 왜 그 인플레이션이 이제 우리 시월 달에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칠 퍼센트로 증가율이 급격하게 좀 둔화가 되고 전월 대비 구월 달 대비도 시월 달 인플레이션이 좀 떨어졌는데, 하지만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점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조금 둔화될 수는 있지만 급격하게 하락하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최근에 유가도 많이 떨어지고 공급망 문제도 많이 풀렸는데 왜 씨피아이가 급격하게 하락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얘기하는 그 쉘터 인플레이션, 우리가 이제 거주와 관련된, 아, 그 인플레이션이 그 상당히 그 sticky, 끈끈해서 실제 그것이 공식적인 물가에 반영이 되는데 한 네 달 정도 걸리고 시월 달도 주거비가 한 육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당분간은 떨어질 가능성이 없고 이게 전체 물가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니까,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아, 특히 연준이 이런 것도 이제 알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좀 거, 어, 그 안정화되면서 금리 인상을 좀 멈추지 않을까 이제 그런 기대를 하는데, 일단은 하여간 연준은 금리를 많이 올릴 것이고 실질적인 물가가 어떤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아, 그 트위터 내용은 그 하버드의 지금 경제학자인데, 아, 시장을 제가 아는 경제학자 치고 가장 시장을 잘 아는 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버드에서 이제 과목도 가르치는데 오바마 행정부에서 경제자문위원회의 위원장을 상당히 젊었을 때 지냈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십 대 초반인데, 아, 아주 젊었을 때 이제 그런 중책을 맡았던, 그러니까 실제 정부가 데이터, 어떤 정부 데이터가 중요하고 그 데이터에 무엇이 녹아 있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아주 잘 아는 그런 실무를 겸한 경제학자인 제이슨 퍼맨이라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시월 중순에 그 이런 그 트위터 글을 올렸어요. 살-, 실제 그 인플레이션의 그 기대 심리가 꺾인 게 월가가 이분의 이 트위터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 이후로 이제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좀 더 바뀌었는데, 이분이 얘기한 것을 보면 먼저 이제 기-, 기본적으로 씨피아이의 삼분의 일이 아, 쉘터, 아, 그 주거 인덱스, 주거 비용이고, 여기에는 이제 네 가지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렌트, 우리가 보통 내는 월세, 그다음에 우리가 여행 같은 데 다니면 이제 호텔 그 비용, 그다음에 이제 미국은 이제 주택에 대해서 보험을 많이 듭니다. 화재 보험 같은 그런 보험 비용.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내가 이 집을 내가 실제 소유하고 있지 않다면, 자기가 집이 있는 사람이 거기에 렌트를 산다면 그 렌트 비용이 어떨 것인가. 근데 이제 실제 가장 중요한 항목은 월세 렌트와 나의 집이 렌트로 우리가 역산을 하면 이제 비용이 어떨 것인가. 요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clears throat> 미국인들은 평균 렌트를 이천사십 달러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그 렌털 계약은 일 년 아니면 뭐 어떤 경우에 이제 이 년이 되는데, 이제 계약이 있는 동안은 이제 렌털이 변하지가 않죠. 하지만 이제 미국은 그 질로우라는 데랑 레드핀이라는 데가 인터넷을 통해서 모든 부동산의 데이터가 다 가, 갖고 있거든요. 부동 주택 매매뿐만 아니라 임대. 근데 실제 이 임대차 그 렌탈 계약은 일, 이 년이 유효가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실제 렌털 시장이 꺾였습니다. 그래서 뭐 그 금년 초만 해도 렌탈이 매월 많이 올라갔는데 구월, 시월을 보면 전월 대비 렌털이 지금 뭐 그 증가율이 급격하게 아, 하, 아, 둔화가 돼서 시월 달에는 이제 렌털이 올라가지가 않거든요. 근데 실제 그렇게 하락하는 렌탈의 그 증가율을 아, 씨피아이가 반영을 못하고 실제 대부분의 사람은 일, 이 년의 계약을 갖고 있으니까 내가 일, 이 년 전에 한 계약, 그 과거 계약이 계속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거 대비 얼마만큼 올랐나. 그래서 이제 이러한 식의 그 시차가 있어서 실제 씨피아이의 지금 기존의 그 정부 데이터가 아닌 그, 어, 질로우에서 나온 신규 임대차 계약을 반영을 하면 여기 이제 아래 그림을 보시다시피 코어 근원 씨피아이가 증가율이 그, 아, 작년 여름에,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증가율이 십육 퍼센트로 급격하게 올랐다가 빠르게 증가율이 지금 둔화되는 모습을 보인다는 지적을, 아, 한 달 반에 했었고, 어, 한 이 주 전에, 아, 그 트위터에 새로 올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발표된 데이터를 반영을 하면, 아, 실제 미국의 근원 씨피아이는 팔월, 구월, 시월, 지난 시월 동안 증가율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한 육 퍼센트대가 아니고 이 점 팔 퍼센트로 증가율이 급격하게 둔화가 되고 있다. 그리고 실제 시월 같은 경우는 거의 제로 퍼센트의 물가가 오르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놀라운 데이터고 시월 중순에, 아, 한 육 주 전에 발표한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되면 될수록 새로 지금 갱신되는 임대차 개혁을 즉시 씨피아이에 반영을 하면 아, 씨피아이, 근원 씨피아이가 급격하게 증가율이 둔화가 되고 오히려 올해 연말 내년이 되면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나는데 <clears throat> 실제 월가의 전문가, 펀드 매니저, Fed, 연준도 이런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공식적인 씨피아이를 보지만 실질적으로는 씨피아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딜레마에 빠져서 최근에 보면 아마 기준금리 인상을 조금 속도를 늦추지 않겠나, 이제 브레이너 같은 그런 그 연준 부의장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마 이런 그 데이터에 근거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 이제 이런 얘기도 우리가 퍼먼 교수가 했었어요. 최근에 이제 뭐 우리가 이 년 전에 뭐 자, 자, 불과 작년만 해도 거의 기준금리가 제로에 있다가 지금 사 퍼센트에 와 있고 십이월 중순에 이제 아, 이게 사 점 오 퍼센트로 아마 갈 텐데 너무 금리가 급등을 한다고 난리지만 여기 우리 이제 트위터에 이분이 오 일 전에 올린 그림을 보면 지난 <clears throat> 오십 년 동안의 그 미국의 기준금리예요. 기준금리를 보면 과거에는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도 많았고 저도 기억이 나는 게 뭐 이십 년 전만 해도 아, 대출금리나 많은 금리가 뭐 오 퍼센트는 당연히 넘고 십 퍼센트인 경우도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지난 십 년 동안 초저금리에 길들여져 있어서 지금 금리가 어떻게 보면 정상화되고 있는데 여기에 너무 예민하게 과민 반응을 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사, 하나 사, 사실인 것은 시장, 주식시장 관점에 있어서는 과거 십 년보다 앞으로 십 년이 인플레이션도 높고, 왜냐하면 뭐 중국에서 쉽게 제조하는 게 이제 어려워지고, 어, 그 여러 가지 생산 단가가 많이 올라가고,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그 마찰적인 요소도 있고, 하여간 그러니까 과거에 아, 그 저물가는 불가능하고 인플레이션이 좀 높, 높아지고 그 결과 아, 물, 아, 그 금리도 좀 높아지는데, 이제 이러한 상황은 주가의 valuation PER 수준에 긍정적일 수는 없다. 그래서 이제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PER가 뭐 십팔 배, 이십 배 됐던 것은 앞으로는 좀 불가능하다. 이제 그런 점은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여름부터 계속 쓰는 그림이 파월이 원하는 주가 수준, 그러니까 미국 연준이 뭐 주가를 목표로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금융시장의 안정을 꾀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근데 크게 보면 여름 이후로 우리가 주가의 밴드로 보였던 이게 이제 팔월 삼십일 제가 삼 퍼센트랑 이제 제 이남우의 좋은주식연구소 썼던 그림인데, 아마 에스앤피 지수 기준으로 한 삼천오백에서 한 사천 정도를 선호하는 게 아닌가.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에스앤피 기준으로 PER가 한 열여섯 배, 열여덟 배. 그러니까 PER가 열여덟 배가 넘는다는 것은 주식시장이 너무 안일하게 지금도 여전히 금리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높은데 대응을 하는 것이고, 주가가 삼천오백 밑으로 떨어지면 금융시장의 안정성이 해쳐지니까 그러한 상황은 또, 아, 연준은 원하지 않아서 약간 톤 다운, 그러니까 강성적인 매파적인 발언을 좀 그 바꿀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하여간 요런 그 밴드 삼천오백에서 한 팔천, 아, 삼천오백에서 한 사천 정도 수준에서, 아, 그, 아, 지수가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